반갑습니다. 부업 알려주는 비컬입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무료 코인 받는 방법을 이용한다면 초간단한 회원가입만으로 만원을 얻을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거리인 코인 시장, 대표적인 코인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두 가지 코인들이 최근 들어서 폭등함으로 인해서 코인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까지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판이 만들어졌는데요. 저 또한 최근에 코인과 같은 손실이 일어날 수 있는 투자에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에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세를 살펴보다가 이 코인에 입문해보기 위해서 가상화폐 airdrop을 시작으로 해서 현재 무료 코인으로 십팔만 원 상당의 자산을 모았습니다. 여기서 코인 airdrop이 뭐냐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특정 암호화폐를 보유한 사람에게 투자 비율에 따라 코인을 무상으로 지급하는 것을 뜻합니다. 대표적인 예시로 제 유튜브 채널 첫 번째에 게시된 아하코인 출석 체크만으로 최대 이만 개가 넘는 아하토큰을 얻을 수 있는 앱테크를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. 이번에도 역시 코인 시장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주목할 만한 내용이고 코인에 관심이 없더라도 당장 현금화가 가능한 코인 airdrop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코인의 주인공은 바로 페이코인인데요. 이번 주인공인 페이코인은 이틀간 무려 이천 퍼센트나 급등했었던 화제의 코인이기도 한데요. 페이코인은 전자결제 대행업체 다날 핀테크는 자신의 회사 소속인 페이코인 앱으로 비트코인을 바로 결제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출시하겠다고 알리면서 떡상한 코인입니다. 페이코인은 다날 핀테크가 이천십구 년도에 만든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가상자산 결제 플랫폼으로 가상화폐를 현금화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코인이었는데요. 가상화폐 페이코인을 이용해서 실제로 가맹점 육만여 곳이 넘는 곳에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여기서 대표적인 가맹점은 세븐일레븐, 씨유 편의점, 도미노피자, 비비큐 치킨, 교보문고 등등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페이코인의 시세는 현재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대로 왔다 갔다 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
페이코인을 무료로 얻으려면 페이코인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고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는데, 회원가입할 때 리워드 코드를 입력한다면 다섯 개의 페이코인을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.
현재 얻을 수 있는 페이코인은 리워드 코드를 입력하고 가입하시면 다섯 개의 페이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고, 추가적으로 페이코인을 얻는 법은 저처럼 이런 유용한 정보를 친구에게 알리면 추천한 사람은 삼 페이코인, 리워드 코드를 입력하고 가입한 친구에게는 오 페이코인이 지급됩니다. 이 추천인 리워드 정책은 곧 다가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공공 시부터는 추천인은 영 점 오 페이코인을 지급하고 가입자에게는 일 페이코인을 지급하도록 바뀌는데요. 여러분들도 얼른 페이코인 리워드 정책이 바뀌기 전에 얼른 참여하시는 것이 좋겠죠. 도저히 추천할 만한 친구가 없다면 매일 일 회씩 참여할 수 있는 출석체크 룰렛을 통해서 페이코인을 아주 조금씩 모을 수 있습니다. 작게는 영 점 영일 코인부터 영 점 오 페이코인까지 얻을 수 있고, 운이 정말로 좋다면 오십 페이코인, 룩시땅 키트, 스타일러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주부 부업, 직장인 부업으로 쉽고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페이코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 앱테크 영상에서는요, 무료로 비트코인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네이버 블로그, 티스토리 블로그, 스마트 스토어, 앱테크 등등의 정보를 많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들 부자 되세요!